오빠들 안녕하세요. 최강 파워 짱짱 도적입니다. 갑자기 웬 도적이냐고요? 오빠들 마음 훔치려고 새로 만들어봤어요. 닥치라고요? 아잉. 아무튼 오늘 기계공학을 올리려고 아이언 포지에 갔다가 스컬지가 침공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스컬지 침공을 통해 생각해보는 억압된 자유와 그 자유 속에서 느끼는 생존에 대해서 말을 해볼까 해요. 한때 저는 제가 이 세상에서 사라지길 바랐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만큼은 하는 것 같은데 조금만 두 눈을 감으면 계속 멀어지는 느낌이 들더군요. 이기고 이겨내고 이겨야 하는 경쟁사회라는 목줄은 칼로 제 목을 찢어야 끝날 것처럼 날카롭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점점 뾰족해졌습니다. 웃어야 하는데 내가 조금만 참으면 될 것 같고 양보하면 될 것 같은데 지고 싶지 않고 양보하면 지는 것 같고 마음의 문이 점점 닫히더라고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환경과 누군가 만들어낸 억압 속에서 망가지는 스스로가 보기 싫어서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책임질 일은 계속해서 생기더라고요. 내가 포기하면 누군가 나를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스스로를 완전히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내가 사라지면 나를 바라보던 눈들은 빛을 잃은 채 영원히 허공을 바라보게 될 테니까요. 그렇게 생각하니 역설적으로 이 통제되고 억압된 자유 속에서 반대로 저는 생존하려는 나의 의지를 발견했습니다. 그건 때로는 절망하고 때로는 부서지겠지만 어느 순간에는 반짝이는 빛을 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나의 부모님이 그리고 대부분의 어른들이 절대 이길 수 없을 것 같던 그 순간을 이겨냈듯 어느 순간 사진의 한 장으로 남을 거라고 어렸던 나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꽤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경쟁은 괴롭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은 찾아오지만 예전보다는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스컬지 침공을 보면서 통제된 억압 속에서 영원히 갇혀버릴 것 같던 순간이 떠올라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빠들은 스컬지로 변하지 마시고 끝까지 살아남아서 스톰윈드를 위해 싸워주시기 바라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내일 봐요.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oo many things going on, I can't keep track of them all. From people.